치는 놈 있나? 로드 하이.
Play ball.
그러게. 간다! 아니, 저걸 왜 쳐? <laughs> 아, 오씨. 와우. <laughs> 볼링 해봤어. 볼링 해봤는데 별로더라고. 볼링이 조이콘이 있어야 되던가? 그럴걸? 어우야, 안 치는데 이제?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아씨! 와우. 빡치겠지? 빡칠 거야. 빡칠 겁니다. 간다! 좋아. 흡! <laughs> 아, 너무 좋아. 간다! 아, 이거 치는 거는 별로 그닥 의미가 없어. 그냥 던지는 게 즐거울 뿐이야, 이 게임. 하지만 묘미는 있다. 묘미는 있어요. 그쵸. 그 천하제일 혐성, 아이씨. 천하제일 혐성대회. 아, 퍼킹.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인성이란 무엇인가 거의 그런 느낌인데. 온다! 아, 이거 반응 속도가 올라가는구만. 다음은 느림볼이다. 아우씨. 간다. 간다. 와라. Come on. 아, 퍼킹. 퍼킹했다. Come on. 아우씨. 어우, 사나이인데 사나이. 아씨. 빠따가 안다.
하지만 나는 그런 정정당당한 승부 따위는 하지 않는다. <laughs> 아, 들켰어. 좋아. 규칙적으로다가. 아, 이게 체인지업이구나. 좋아. 한 번 더. 그렇지. 그 다음에는 살짝. <laughs> 아, 이게 속을 수밖에 없어요. 구속을 이렇게 던지면 어쩔 수가 없지. 제기를? 아, 괜찮다. 아직 점수가 난 게 아니다. 점수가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할 수 있어요. 자, 간다. 간다! <laughs> 아, 체인지업이랑 적당히 섞었으면 이거는 따라올 수가 없어요. 던질까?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 호화, 호화, 호, 호화. 맞췄어. 간다. 그렇죠. 얼마나 도루가 마렵겠습니까? 이 게임은 도루가 허용됐으면 다들 칠 생각 안 하고 도루만 했을 거예요. 도루만이 답이기 때문. 간다! 와! 다음은 커브다. 이게 이렇게 던지면 마지막에는 몸이 반응을 한다니까? 몸이 나도 모르게 쳐야 돼! 이러고 친다니까. 이게 칠 수밖에 없어요, 저거를. 저도 사실 몰랐는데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마지막에 저렇게 치면, 저렇게 오면 칠 수밖에 없어. 아, 얘 체인지업 모르나? 아, 한 번은 치겠지, 한 번은. 아, 파울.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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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아씨. 아, 홈런 의미 있죠. 홈런이, 아씨. 홈런 칸이 가끔 들어가요. 진짜 정말 제대로 치면 들어는 갑니다.
절반? 볼이야? 볼이구나. 오, 씨, 쫄았잖아. 아유, 잘못 치면 더블로 간다. <laughs> 그렇다면 데드볼을 노리겠다. 대놓고 데드볼. 향. 어우, 잘 거르는데? 하지만 이번엔, 어우, 씨, 어우, 쫄았네. 나의 현란한 혐성을 보아라. 즐겁다. <laughs> 간다. 데드볼. 어우, 씨. 데드볼. 그렇지. 맞췄다. 이제 데드볼도 어느 정도 쓸 수 있게 됐어. 이 지길 속았다. 온다. 아, 와우, 이걸 걸리네. 아, 얘 체인지업 뭔지 알았다. 제길. 아, 이런 거 알게 하면 안 되는데. 흑우, 흑, 흑우. 아씨. 아, 바본가 봐. 여기다가 이렇게. 아, 잠깐만. 스트라이크야? 하! 간다! 그림자 분신술! 이번에는 반드시 쳐준! 이번에는 반드시 치겠다. 아, 제길. 순식간에 투아웃인데? 아. 그렇지! 봤습니까? 이것이 그림자 분신술이다. 긴장했을 거야. 간다. 와라. Come on! Fucking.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제길. 안 돼, 안 돼. 마지막이야, 마지막. 아.
Game.
그쵸. 한번 쳐본 걸로 만족할 수 있다. <laughs> 이 게임은 뭐 누가 이기고 지고 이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